그게 아니고 1번이 먼저 뽑았으면 얘 선물 중에 모르는데 골라가는 거래. 본인이 골라가는 거래.
그래. 그게 재밌는 거지.
그거는 저 안에 있는 거는 그 뜯으려는데 재봉 씨 아무거나 잠시만요. 예, 그래 잡으세요.
야, 이거 왜 뜯어가?
네, 가져가세요. 잠깐 여기 계시고. 너무 어수선하다.
야, 회장!
무슨 재래시장에 온 것도 아니고 말이죠.
회장님! 예?
아, 순서가 그게 아니라
지금 그 협찬하는 재봉의 의도가 뭐냐면 번호 1번부터 불러서 1번이 먼저 하나 골라가는 거야. 그 다음에 2번이 올리면 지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고 저기 뭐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. 왜 없어? 14번이잖아. 아, 1번인데 여기 번호가 안 매겨져 있고 이 중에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가져간다는 거야.
야, 10번 뽑으면 나 들고 가는 거야.
뭔 뜻인지 아는데 지금 갖고 온 사람이 14번이야. 재봉 씨가 얘기는
14번째. 14번째. 1번부터 불러고 4번이면서 5번 그 다음에.
못 찾았으면 그만이에요, 그러면.
아니, 나중에 차례대로.
안 돼, 선물 갔으니까 냅두고 선물 받은 사람은 그냥 내비두시고.
15번 흥처 선풍기네.
선물 간 사람은 어쩔 수 없고 그 냅두시고.
야,
아, 가지고 있으세요.
박종희 죽기 전에 내 선풍기를 박종윤한테 공장도 가격으로 12개를 신청했어. 그러면 양쪽에다
자, 보물찾기 번호를 가지고 계세요. 3번 나오시고. 3번 맞아 정확하게. 열암초등학교 36.